역시 같이 있으니까 더 맛있어 보이네.
별로 없긴 해. 보니까.
이건 바로 나의 유튜브 <laughs> 영상.
우리랑 있을 때 편하게 찍지.
아니야. 아까 그 테이블이 너무 작았어.
디카 디카.
My bag.
<laughs>
저는 친구인데요. 한번 이 가방에 뭐가 있는지 확인해 볼게요. 일단 립 트리트먼트가 들어있네요. 어반앤 누아 립 트리트먼트 카랏 코코? 이건 뭐죠? 그냥
이거는 네, 립인데요. 엄청 촉촉하고 너무 좋아요. 저의 친구가 이 브랜드랑 같이 콜라보 해가지고 요즘 들고 다니면서 바르고 있는데 한번 테스트 한번 해보시겠어요?
네.
정말 촉촉하고 좋습니다.
그냥 살짝 살짝 발라봤어요, 여기다가. 오, 엄청 쫀쫀해.
응.
엄청 쫀쫀한 질감이에요. 그리고 얘는 상태가 왜 이러죠? 이게 무슨 일이죠?
<laughs> 스티커를 받았는데 그거 한번 써보고 싶어서 거기다 붙여놨어.
아, 라이너.
이거는 lip 위에 over lip I know.
네, 오케이.
저희 쿠션.
쿠션. 이거 약간 matte한 거네요.
네, 맞아요.
이거 근데 좋아요. 저도 다른 거 쓰고 있는데. 어?
<laughs>
<laughs> 이게 또 뭐죠?
같은 데이지크 lip인데
플럼 듀?
플럼 듀 핑크 색깔 lip이죠.
엄청 진하다.
네.
네, 이쁠 것 같아요, 근데. 약간 cool tone 색이네요.
맞아요. 저는 cool tone이기 때문에
뭐가 많네. 우리 찍은 사진이 있고,
오늘 찍은 거 사진이 있고
이제 거울 있고.
<laughs> 저의 생명 거의 거울 보조 배터리.
아, 와. 연식이 느껴져요. 우와. 이게 무슨 일일까?
<laughs> 아, 새로 장만해야 될 것만 같아.
연식이 느껴지는 보조 배터리. 그리고 뭐야, 이것도 거울이잖아. 거울이에요. 거울이 두 개나 있네.
쿠로미
파우더.
파우더.
이거 쓰는 걸 본 적이 없어요, 근데.
<laughs>
그냥 들고 다니나 봐요. 뭐야, 아이라이너랑.
컨실러. 아이라이너와 컨실러를 들고 다닙니다.
되게 뷰티 제품이 많네요.
네.
화장품이 거의 반을 이루고 있어요.
맞습니다.
끝이네요.
네. 오늘 저의 화장 What's in my bag.
네.
끝. 저는 거의 <laughs>
끝. 쿠로미?
쿠로미를 좋아하기 때문에. 야.
감사합니다.
아, 네. 그렇게 콩나물 안 짜.
잘 먹겠습니다.
달달하네.
헉! 야, 근데 여기서 되게 예쁘게 나온다? 이 조명에서.
사진 찍어달라는 얘기야. 이게 많이 흔들리네.
<laughs>
귀신 아니야? 귀신 아니야? 아, 안 되겠다, 야. 무슨 소리야? 뭐야?
아닌가?
조심히 가요.
예.
맛있다. 구독자 이름 언제 만들 거야?
구독자. <laughs> 구독자 이름 너가 만들어줘. <laughs> 아, 진짜 웃겨. 야, 근데 이거 진짜 맛있는데 한 번만 먹어봐봐.
이거?
어.
아, 근데 여기다.
아. 잘 먹겠습니다. 너무 맛있어. 응. 새우 너무 맛있는데 이거? 응, 숟가락이네.
딱 맛있다.
<laughs> 머리 날려졌네. 아, 예쁘다. 여기가 어디라고?
광교 엘리웨이.
수원 광교 엘리웨이? <laughs> 어딘지도 몰라. <laughs> 아, 맞는. 어, 뭐야?
느낌인 것 같아.
아, 깜짝이야. I'm sorry.
그럼 그런 거는 얘기해줘야 되는 거 아니야?
이제 우리 가는 거야? <laughs> 구독자 이벤트. <laughs> 아, 구독.
구독이들.
아, 웃겨. 많이 먹었긴 했지, 우리가.
많이 먹지. 은근히 그 3인 정식이 양이 많아서.
응. 너무 <laughs> 많았어. 양이 많았어.
아, 여기다가.
이야. <laughs> 우리 다음에 또 봐.
다음에 또 봐.
<laughs> 간다. <laughs>
아싸, 오빠가 좋아하겠다.
아, 안녕.
진짜 괜찮아요. 들려요? 이 카락한 소리?
음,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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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괜찮죠? 생각했던 맛인데 또 생각했던 맛이 아니야.
이게 너무 차가워서 피스타치오 맛이 지금 느껴졌어. 먹어볼까?
나 지금 좀
음, 맛있는데?
이것도 찍어 먹어도 되나? 너. 나 원래 이 소스 별로 안 좋아해.
아, 안 좋아해?
내가 그 맛을 별로 안 좋아해. 신맛.
아, 음. 건강, 건강.
이쪽이 잘 나온다.
마지막은 아이스크림. 오늘 마지막에 지코가 거북선을 불러줬는데 그거 정말 대박이었어요. 마지막에 너무 신났어. 그치?
응.
기대가 없이 갔는데 너무 재밌게
기대가 없이 가서 그런가 봐. 응, 오히려.
즐기고 온 지코의 지코의 아티스트 너무 재밌게 봤어요. 그럼 안녕.